자, different colored foods에서 끊어주세요. 자, 이게 주어야. 그래서 서로 다른 색깔의 음식들. 자, different이고 음식이 자기를 색깔 칠을 하는 게 아니지. 색깔이 입혀진 거야. 그래서 colored ed를 쓰세요. coloring 하면 안 돼. 그래서 서로 다른 색깔의 음식들은 help 도와준대. 뭐를? Our bodies 우리의 몸을 어떻게? In different ways 괄호로 묶어주세요. 다양한 방식으로. 요런 거를 한 단어처럼 외워두고 알고 있으면 바로 해석하느라고 시간이 오래 안 걸려. 자, 그래서 in different ways. 다양한 방식이니까 여러 개가 있어야 다양하지. 그래서 way에 s 동그라미. 그리고 방법, 방향, 뭐 이런 말이 나올 때는 in을 써요. 전치사. 다음 what does each. 자, each에서부터 food까지 괄호로 묶어주세요. 자, 이 의문문에서 주어는 each color of food야. 각각의 색깔을 지닌 음식이 for our bodies, 우리의 몸을 위해서 what, 무슨 일을 할까요? 이거는 어렵지 않지? 자, 그 다음 문장 봐주세요. 자, such as가 눈에 띄어야 돼. such as 괄호를 묶어줘. 뭐뭐와 같은. 그럼 뭐와 같은 게 red foods에 해당할까? 떠오르는 게 체리, 그리고 토마토. 체리와 토마토 같은 빨간색 음식들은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동사가 promote야. promote란 단어를 알아야 돼. 촉진하다. 향상시켜준다는 뜻이에요. 근데 뭐를 촉진해? Heart health 괄호로 묶어주세요. 심장 건강. 심장이 건강해야 돼. 그치? Heart health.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blood circulation. Circulation 좀 어디에서 온 단어 같아? Circle. 동그라미. 그치? 거기서 온 단어야. Circulation 하면 순환. 근데 blood니까 혈액 순환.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체리, 토마토와 같은 빨간색 음식들은 심장 건강과 혈액 순환을 촉진하고 promote 여기까지 해서 그 다음에 모르는 단어가 있어. 근데 여기 표시가 되어 있지. 면역 체계. 자, 이런 단어는 외울 필요는 없어요. 수능에서도 이 단어가 또 나오면 또 이런 식으로 알려줄 거야. 자, 밑에 거기 표시 봐. 면역 체계를 어떻게 해준다고? 강화시킨대. 이 단어는 알아야 되겠지. Strength에다 en에다 동그라미. 우리가 와, 쟤 힘이 강해, 세 이럴 땐 strong이야. 형용사. 그거의 명사형은 strength야. 근데 거기다 en을 붙이면 동사가 돼. 그래서 강화하다.
다음 orange foods 하면 이거는 오렌지 여기서 주황색으로 보시면 돼요. 주황색 음식들은 are known to, 자, be known to에다 밑줄. 내가 알리는 게 아니라 저절로 알려지는 거야. 그래서 be known to에다 밑줄, 뭐뭐로 알려져 있다. 뭘로 알려져 있어? 어디에 좋다고? be good for 괄호. 거봐, 배운 거 또 나왔지. 지금 조는 사람 한 명 있어요. 자, 어디에 좋아요? 스킨, 피부, 그리고 eye health, 눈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대. 근데 왜 그런지 근거가 있어야 돼. 그 이유는 because 접속사예요. They. 이때 they는 앞에 있는 orange foods를 가르쳐. 그래서 it이 아니라 they로 받았어. 이러한 오렌지색 음식들은 are rich. Rich는 부자, 부유한 이런 뜻도 있고 여기서는 풍부한. 뭐가 풍부해? In vitamin A. 자, 여기까지가 한 문장. 그렇구나. 우리는 눈에만 좋은 줄 알았는데 또 어디에도 좋다고 그랬어? 면역 체계에도 좋고 눈 건강, 피부에도 좋고. 자, 그 다음에 so에다 동그라미. So는 and 대신에 쓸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그러므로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이렇게 좋으니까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고? Add, add는 더하다지. 자, 색깔 있는 펜으로 add, 그 다음 potato 뒤에 있는 to에다 세모. Add A to B. 그럼 A를 B에 더하다. Add A to B. A를 B에 더하다. 그럼 뭐를 어디에 더하라고? 쇼핑 리스트에 뭐를? 당근하고 sweet potato 하면 고구마. Potato 하면 감자, sweet potato 하면 고구마. 고구마를 쇼핑 리스트에 추가하래. 거기까지 정리됐으면 yellow foods로 갈게. 자, 노란색 음식들은 keep 유지해 준대. 뭐를? Our brains and stomach. 여기를 괄호로 묶으세요. Our부터 stomach까지. 자, 요 부분이 목적어야. 그 다음 목적격 보어가 healthy. 자, 건강하게 유지해 준대. So, 그러므로 요번에 또 어떻게 try 먹어보래. Some 맛이 있는 delicious yellow food. 자, yellow foods 하면 뭐가 떠올라요? 파인애플. 그치? 파인애플 앞에 like에다 동그라미, 뭐뭐와 같은. 그 다음 corn 하면 옥수수. 그리고 그냥 키위 말고 좀 비싼데 뭐야? Golden kiwi.
자, 그런 음식들을 자, 노란색 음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의 뇌와 위를 건강하게 해준대. 그래서 이런 걸 많이 먹으래. 자, 다음은 어디로 갈까? Green vegetable. 그래서 초록색, 녹색 채소들은 contain, 포함하고 있어. 뭐를? Many substance. 여기서 끊으세요. That 앞에서. 여기까지만 있어도 돼. 많은 substance 하면 물질이야. 근데 우리가 무슨 물질인지 알고 먹어야 되겠지? That. 이때 that에다 동그라미. 관계대명사 계속적이어 하려고 봤더니 앞에 콤마 없네. 이거는 that에서부터 cancer까지 괄호로 묶어주세요. 뒤에서 앞에 선행사 substance를 꾸며줘. 제한적인 용법. 그리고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 보니까 주격이네. 자, 뭐라고? 암을 prevent 배웠지? 예방하는 많은 물질들을 함유하고 있대. 자, 그래서 그것들은 또한 뭐의 훌륭한 공급원이야? 그런 것들은 여기서 source는 공급원이에요. fiber 하면 이건 섬유질. 그 다음 답을 쓰라고 했어. 자, 정답. 선생님이 화면 보여줄게. 적어보세요. 자, they are also a good source of fiber. 그 다음에 콤마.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야. Which. 그 다음 이거를 위에 나와 있는 keep으로 해가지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쓴 사람도 당연히 있는 거 이해해요. 자, 근데 우리가 하나 알아둘 거 maintain에다 밑줄. Maintain은 타동사야. 타동사라는 거는 목적어를 꼭 와야 돼. I love you. 나는 너를 사랑해. I study English. 나는 영어를 공부해. 뒤에 목적어가 있어. 그럼 뭔데? 너의 weight, 몸무게를 maintain, 유지시키는 걸 도와준대. 자, 그래서 자기 학습지에 정답을 적어주세요. 그것은 당신의 체중을 유지하도록 도와준다. 자, 그래서 정답을 잘 해주고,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풀어볼 시간 주는 거야. 자기 생각하고 정답하고 어떻게 차이가 날지. 그래서 확인하시면서 시험 볼 때는 정답을 잘 적어주시면 돼요. 자, 거기까지 정리가 됐으면 if로 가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이 if. If you want to stay young. 우리 빨리 늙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 자, if 조건절이야. 만약 여러분이 원한다면 stay young. 젊어지고 싶어. 젊기를. 나 이 상태 유지하고 싶어. 이걸 원한다면 그 다음에 go for가 있네. 자, go for에다 밑줄. 이건 choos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택하다. Choose.
자, 뭐를 선택해? 아, 젊어져야지. 그러면 blue, 파란색하고 purple, 보라색 food, 음식들을 한번 선택해 보래. 왜? They are, 이때 they는 앞에 있는 blue and purple foods지. 자, 그러한 음식들은 뭐가 많다고? 여기 또 어려운 단어 있네. 자, 여기서 anti에다만 밑줄 쳐보세요. 우리가 어떤 사람을 좋아해. 거기다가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내면 그거는 좋은 팬이야. 근데 이상한 거 달아놓고 남 괴롭히는 거 anti fan이라고 그러지. 이렇게 안티는 뭐에 반대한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엄마도 화장품 집에 와서 한번 봐봐요. 거기 보면 wrinkle은 주름이야. 근데 anti wrinkle 하면 주름에 반대하는, 주름을 없애주는 그런 화장품이란 뜻이야. 그래서 여기서도 안티해서 항산화제라고 이거 외울 필요 없어요. 괜히 시험 공부한다고 이건 뭐 10분 동안 이것만 외우고 있고 그런 짓 하지 마. 자, 이런 음식들은 항산화제가 많대. 그래서 어떻게 돼? 이러한 것은 which 앞에 콤마 보이지? 동그라미 계속적인 용법. 이때 which. 자, 이러한 것은 make them 어떻게 해준다고? 완벽한 perfect 완벽한 노화 방지 anti-aging, 그치? anti-wrinkle 다 같은 말이야. aging은 나이가 들어가는 건데 안티니까 나이가 안 들어가. 노화를 방지해주는 음식으로 만듭니다. 그럼 이제 결론이에요. Now 이제 that you know 너는 알았대. 뭐를? benefit 우리가 beneficial도 공부했지. 이때 benefit은 이점이라고 써놔. 이로운 점. 이에다 사이시옷 이점, 이로운 점. 자, 무슨 이로운 점이야? 자, 그 색색깔로 colorful. 나는 노란색 골든 키위만 먹을 거야. 이러면 안 돼. 컬러풀한 음식들, 다양한 음식들을 먹는 이점을 네가 이제 알았어. 그럼 실천해야 되겠지? 그래서 try to 하래, 노력하래. 뭐 하도록? put 놓으래. 뭐를? As many colors as possible 밑줄 쫙. 자, as as possible 밑줄 쫙 하시고 뭐라고 써놔? 가능한 한 많은 색깔. 가능한 한 많은 색깔을 어디에? Your plate, 접시. 이때 plate는 dish, 접시예요. 접시 속에다 집어 넣을 수 없지? 위에다 놔야 돼. on에다 동그라미. 당신의 접시 위에 가능한 한 많은 색깔을 올리도록 해보래. 왜? This. 이것은 이렇게 많은 색깔을 다양한 걸 접시에 올려놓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자, every part of your body 괄호로 묶으세요. every부터 body까지. 당신 몸의 every part니까 모든 부분을 지금보다 어떻게? healthy의 비교급이야. Y를 I로 하고 ER, healthier, 더 건강하게 make 만들어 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것도 시험 범위에 들어가지. Reading에 해당하는 심화 부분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 여기서도 두세 문제는 당연히 나와. 자, 이거를 자기가 잘 한번 보시고 그렇다면 정답 A번 윗글의 제목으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골라보래. 뭐가 될까? 정답은?
5번.
5번. 자, 5번이 정답이에요. 1번 Can foods cause cancer? 이건 뭐야? 음식이 암을 유발할 수 있나? 이거 아니야. 그거는 아니고. 그래서 2번 Food is the best medicine. 음식이 최고의 medicine 약이다. 헉, 이거 그럴싸한데? 이거 고른 사람 손 들어봐. 뭐 손을 못 드는데 한 명 정도 있을 것 같아. 그 다음 why ingredients. Ingredients가 뭐니?
재료.
재료, 음식 재료를 ingredients라고 그래. 거기다 써세요. 자, 왜 재료가 중요한가? 헉, 이것도 그럴싸해. 유사 정답일 것처럼 애들이 헷갈려. 그래서 서술형보다 이렇게 객관식을 더 틀리는 애들도 있어. 그다음 easy ways to change your diet. 너의 식단을 바꾸는 쉬운 방법들. 아닌데. 그럼 제일 좋은 건 뭐야? Eat a rainbow for better health. 그래, 마지막이 우리 결론 부분이었지. 지금보다 healthier. 그러니까 better health. 더 나은 건강을 위해서 rainbow. 여기서 rainbow에다 밑줄. 빨주노초 파남보 어때? 컬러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많이 나와 있었지? Colorful foods라고 생각을 하면 돼. 무지개를 먹어라. 그러니까 다양한 색깔을 지닌 음식을 먹어라. 그래서 시험 문제 이런 거 당연히 나오지. 그럴 때 어떻게 골라야 돼? 가장 알맞은 것이야. 비슷비슷한 건 있지만 그 중에서 말이 돼도 제일 알맞은 거를 고르면 돼요. 자, B번은 아까 보여줬고 C번 못 쓴 사람 써주세요.